이건 여성분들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술을 드시면 자꾸 절 만지세요, 여성분들이.
아.
냄비한테 막 밥이 넘어가냐?
안 넘어와서 물 말아 먹잖아.
술게 경매.
안녕하세요.
그래요, 반가워요. 아, 앉아요. 모자는 뭐예요, 그게?
이거 최신 유행하는 셀럽들만 쓴다는 거죠.
이태원의 손기정한테 허락받은 패션입니까?
예, 손 기자한테 허락 바로 받았습니다.
아, 그 새끼 알고 보니까 고향이 천안이에요.
아, 맞습니다.
<laughs> 제가 오리지널 서울 아닌 애들하고는 솔직히 대화를 많이 안 해요. 그렇다고 지방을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 지방에서 놀았는데 와서 좀 지가 좀 짜셈 잡았다 이런 애들하고는 인사가 안 돼요. 자, 그럼 출석 한번 부를게요. 낙지 뽀대.
네!
뽀대 씨를 아시는 분한테 좀 이 얘기를 들었는데, 예전에 루시아 나이트클럽 대전에 웨이터한테 3만 원 주고 야, 낙지된 애들 데리고 와 이렇게 한 적 있어요? 없어요? 반성하시죠?
네.
그렇게 하지 마세요. 남자는 여자를 좀 보호해 줄 줄 알아야 됩니다.
저희 때는 전문 용어가 따로 있었지 않습니까?
뭐예요?
골브랭?
골뱅이보다 더 심한 게 사실 낙지예요. 골뱅이는 안에서 꿈틀거리잖아요.
맞습니다.
낙지는 퍼진 애들이에요, 사실. 보스랑 줄리아나는 옛날 때 연예인 룸이 따로 있었어요.
그렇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예. 30에서 35만 원만 웨이터 주면은 술이 무제한이었어요.
와.
왜냐면 부킹을 연예인들이랑 시켜줄 수 있으니까 여자들이 나이트클럽에 많이 왔죠.
선생님도 그 룸에서 놀았습니까?
예.
아.
주민 한번 때리시죠.
됐어요.
맞지? 자, 오늘 주제는요, 바로 이것입니다. 주사입니다, 주사. 뽀대 씨는 술을 잘 안 드시잖아요, 그죠?
여자 있으면 좀 잠깐 받긴 받더라고요.
그냥 선천적으로 원래 술을 못 먹는 친구예요, 이 친구는.
예, 맞습니다.
술이랑 담배를 안 해요. 근데 그거 외에 다른 나쁜 것들을 많이 해요. 하루에 박카스 10병 먹기, 구론산 바몬드 20병 먹기, 예, 라면 꼭 2개씩 끓여 먹고 자기. 그리고 본인이 늦게 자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너무 안 좋대요. 미친 새끼예요. 몸 제일 건강해요. 약은 또 약봉지는 무슨 비닐봉지 하나 들고 다니면서 아무데나 던져놔갖고 내가 맨날 갖다 줘요. 나이는 동갑인데 무슨 애새끼 키우는 것 같다. 이거 피곤해 죽겠어요. 얘는 내가 지 할머니인 줄 알아요. 그래서 엄마 얘기 할머니 얘기 나오면 저 방에서 울고 있어. 아, 그만해요 진짜. 다행인 거는 사실 술을 먹지 않는다는 거. 좋은 것 같습니다. 몸이 안 받으면 드시지 말아야죠.
예, 예.
자, 챕터 1입니다. 이기지 못하면 끊어라. 제 주변에 술 주정뱅이들이 꽤 많아요. 그리고 주사 부린 사람들이 꽤 많아요. 술 먹으면 레이저 쏘는 사람도 있고, 그 술 먹으면 혼자 지 얘기만 하는 새끼도 있고, 술 먹으면 하루 종일 노래 부르는 새끼 있고, 또 한 새끼는 노래 부르면서 눈물을 흘려요.
제 주변에 나쁜 사람들은 없어요. 주사꾼들이 몇 명 있어요. 예, 적당히 해야죠 사실. 근데 우리 어렸을 때 20대 때를 돌아봤을 때는 술 먹고 항상 싸움이 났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술을 얼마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나이인데 그때 이제 술을 경험하다 보니까 왠지 자기가 자신만만해져요. 술은 즐기는 건데 이걸로 인해서 뭔가 자신의 어떤 다른 부위를 표출하면서 상대방과 남자들은 싸움을 하고 막 이런 것들이 참 많습니다. 이기지 못할 술이면은 먹지 말아라. 이런 좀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아 진짜 존나 꼴보기 싫습니다. 진짜. 아 재수없어 죽겠어요. 옛날 때는 저 20대 30대 때 제일 아까운 시간이 술 주사 있는 애들 그냥 맞춰주는 거. 내가 그런 걸 왜 지랄했지? 왜 그런 병신 같은 짓을 했지? 아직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주사 있는 새끼들은 웬만하면 처먹질 말아라. 아구창에다 술을 갖다 대지 말아라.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챕터 2입니다. 반성해라. 주사가 있는 분들한테 잔소리를 좀 많이 하게 돼요. 술 먹으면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행위를 하고 어떤 말을 실수를 하다 보니 다음날 그 부분에 대해서 상처받은 사람들이 꼭 얘기를 해줘요. 너 주사가 있으니까 좀 이거 좀 고쳐줬으면 좋겠어. 하지 마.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게 사실상 그런 잔소리를 계속 듣다 보면 사람이 무뎌져요. 나중에는 반성의 기미가 없어요. 뭐 잘잘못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걸 구분을 못해요. 야 씨발 너는 술 먹고 실수 안 해? 야 너도 그때 했잖아. 이런 식으로 상대랑 같이 엮어가는 거예요. 아 저도 술 먹으면서 10번 중에 한 번은 사실 주정도 부리고 주사도 부릴 줄 압니다. 근데 그런 부분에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또 반성도 할 줄 아는데 반복되는 주사꾼들은 반성을 할 줄 몰라요. 그리고 나중에 지가 떳떳해요. 아 니들도 술 먹고 실수하잖아. 이렇게 되니까 사실상 주변의 사람들이 떠나게 되는 거예요. 술을 먹고 혹시 자기가 무슨 문제점이 있거나 잘못을 저지른 게 있으면 주사를 부른 게 있으면 주변에서 그런 얘기를 들으면 반성할 줄 알아야 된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챕터 3. 만지지 마라. 이건 여성분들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술을 드시고 어떤 주사를 가지고 계신 분이 있냐면 술을 드시면 자꾸 저를 만지세요, 여성분들이.
아, 저도.
아니 그렇게 묻어가지 마세요. 특히 남자 새끼들은 저 건들면 제가 죽여버립니다. 만지지 마세요. 뭐 이런 거. 술자리에서 그런 친구들이 있다. 바로 주먹 세 방 바로 꽂아버립니다. 이빨 너덜너덜.
형 얼굴 많이 귀여워졌다.
<laughs> 기름은 여전하지.
<laughs> 아우, 진짜 미끄덩 미끄덩.
그분은 어떤 실수를 저질러도 저는 그분은 다 용서가 돼요. 꼬집음은 저에게 세상 은총이죠, 은총. 세상 똑바로 살라는 은총이에요, 저한테는. 예, 우리 조인성 국장님 혹시 <laughs> 버거형 TV 계속 보고 계신다면 만나면 볼 한 번만 더 꼬집어 주세요. 약주 많이 하셔도 전 상관없습니다.
그거 보면서 항상 부러웠어요.
왜요?
나도 한번 꼬집어주지.
아유, 진짜 병신 같은 새끼. 그래서 우리 또 여성분들 주사 있으신 분들 혹시 만지는 주사 있으신 분들 조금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워낙 또 매력적이고 또 깜찍하고 귀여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챕터 4입니다. 즐기지 마라. 이제는 주사를 즐깁니다. 왜? 사람들이 불편해하고 힘들어하고 막 이런 모습들을 본인 스스로가 이제 즐기는 거예요. 그런 이성적인 생각이 머리에 잡혀 있어요. 아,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불편해하는데 그 모습을 즐기는 거예요. 주사 있는 친구들 보면은 처음에는 말리죠. 그 두 번째는 따끔하게 혼내요. 세 번째는 피합니다. 제 배우 동료들, 선배들, 후배들 중에서도 주사가 강한 사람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 그분들 지금 다 무너졌어요, 사실. 술 주사라는 게 되게 위험한 겁니다. 주사를 물어도 남들이 말리는 것도 잘 안 해요. 이해를 하게 돼요. 해도 되는구나 하고 즐겨요, 본인이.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문제점들이 하나씩 꼭 일어납니다. 그래서 사실 그 본인의 주사를 즐기지 말아라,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챕터 5입니다. 조언은 널 위해서다. 너는 즐거우니 상대는 아주 괴롭다. 아주 괴롭습니다. 근데 그런 친구들은 사실 메가약이라고 하잖아요. 술 취한 친구들 한번 때려봤어요. 하도 술 주사 있는 친구들.
예, 때려봤습니다.
아, 저도 한번 이렇게 술 주사 있는 친구를 한번 패보긴 했어요. 근데 어떻게 됐나요? 결과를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그러니까 딱 두 종류인데 싸우려고 하는 친구랑 자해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요?
그래서 두드려 팼죠, 그냥.
고쳐지던가요?
조금은 고치더라고요. 맞는 게 알긴 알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 느낌상.
알긴 알아요.
예.
그럼 뽀대씨 혹시 그분이 친구분이었어요?
친구였죠.
많이 심하게 때렸나 보네요.
아, 자해를 하니까 자꾸.
아, 자해를 하는 그런 주사도 있어요?
예.
어우, 정말 더럽네요.
막 병 깨고 막.
차라리 때리려면 저렇게 이성이 돌아올 때까지 두들겨 패는 게 나아요, 차라리.
맞습니다.
예. 근데 이제는 솔직히 그렇게 하면 안 되죠. 큰일 나죠.
그렇죠. 그때는.
법 때문에 안 되는데 주사 있는 친구들을 저도 한번 때려봤어요. 정신 차리라고 때려도 보고 했는데 안 고쳐져요. 그리고 술만 처먹으면 개새끼 같은 놈들이 있어요. 여자만 보면 <laughs> 이런 새끼들이 있어요. 그런 새끼들도 반성할 줄 몰라요. 술 먹고 걔도 좋고 나도 좋아서 그런 건데 왜 이렇게 돼버려요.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막 소름 끼칩니다. 주변에 아는 여자애들, 가족들도 그 친구를 보여주고 싶지가 않아요. 그런 친구들은 가까이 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조언은 바로 주사 있는 당신을 위해서 하는 거다. 이런 걸 좀 명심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챕터 6, 만나지 말아라. 여러 가지 방법을 한번 시도를 해봤어요. 가장 좋은 시도는요, 만나지 않는 겁니다. 결국 만나면 사건 사고예요, 걔랑은. 그럼 만나지 않는 게 제일 좋아요. 만나서 무슨 문제가 터졌다, 그건 내 잘못이에요. 만나지 않았어야 되는데 주변이 그를 철저하게 외롭고 괴롭게 만드는 거예요. 만나지 않으면 그 친구는 고쳐지게 돼 있어요. 어쩔 수 없이. 술 먹고 다들 한 번씩은 다 실수를 해봤을 거예요, 살면서. 근데 습관적으로 매번 그런 친구들은 아예 만나지 마세요. 제가 요즘 그렇거든요. 너무 편해요. 웬만하면은 그런 주사 있는 친구들은 만나지 마라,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챕터 7입니다.
병원에 가라. 요즘 병원 시스템 잘 돼 있습니다. 알코올 환자들이에요, 그거. 못 고치면 병원에 가야죠. 중독자들이에요. 왜 주변에 있는 사람을 고통스럽게 만듭니까? 병원에 가면요, 요즘 약물 치료도 있고 여러 가지 치료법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열심히 살면은 어떻게 보면 술도 멀리 할 수 있어요, 사실. 몸이 피곤한데 무슨 술을 먹어. 이게 없는데 무슨 술을 먹어. 병원을 가든 아니면 현실에 직시해서 그냥 열심히 살든 그 두 가지를 선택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뭐 질문 있습니까?
질문 있습니다.
네.
일권이 형님 주사가 좀 궁금합니다.
그냥 소녀 같아요. 술을 먹으니 본성이 나오잖아요.
아, 예, 맞습니다.
그 형은 그냥 소녀예요, 소녀. 제 옆에서 그냥 두 손 모으고 아주 가지런하게 앉아 계세요. 그냥 귀엽습니다. 주사가 있는 형님은 아니세요. 그 형님 사람 좋습니다. 예, 사람 좋은데 하나 마음이 아프다는 거, 고칠 수가 없다는 거. 예. 그 형 요즘 아직도 이거 이러면서 영상 찍습니까?
예, 예.
그거는요, 조회수가 떨어져도 아마 계속 그렇게 할 거예요. 예, 어쩔 수 없습니다. 그 형 환갑 때까지 그러고 다닐 테니까 그때까지 우리가 그냥 지켜봐주고 지켜주자. 아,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주사에 대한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분들과의 좋은 기억들과 추억들이 많이 없어요. 주사 있는 분들은 웬만하면 술을 줄이지 마시고 술을 끊으세요. 끊어도 세상은 살만합니다. 재밌는 일이 많습니다. 자, 오늘 주사에 대한 얘기 해봤고요. 여러분, 우리 건강한 버거형 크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버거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